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폴라포 포도 아이스크림. 시원하고 달콤한 포도 맛이 입안 가득 퍼져요. 120ml 6개 입을 5,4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아이스크림 쇼핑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구구크러스터 아이스크림이 할인 중 16% 혜택으로 4,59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풍성한 맛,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원가 5,500원. 3위입니다. 투게더 아이스크림 5종 혼합 세트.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바닐라, 딸기, 아몬드, 초코, 쿠앤크 맛을 51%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5만원 상당의 아이스크림을 24,500원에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만드세요. 2위입니다. 롯데제과 아이스크림 16개 묶음 17% 할인된 특별가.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달콤한 행복을 만끽하세요. 1위입니다. 달콤한 행복 구구크러스터 아이스크림. 지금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바삭한 크러스터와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의 환상적인 조화. 시원하고 맛있는 구구 크러스터로 기분 좋은 하루.